와, 크다.
우와.
와, 진짜 크다.
엄청 크네. 우와.
名前姫ちゃん。
히메.
히메짱.
아, 공주님이네.
히메.
아, princess.
어, 공주님.
아, princess.
Princess.
어, 히메.
그냥 편하게 만지셔도 된대.
어, 정말요?
어, 되게 부드럽다. 이렇게 쓰다듬는 게 되게.
오, 따뜻하고 부드러워.
음. 이렇게 결대로 만지면 되게 부드러워. 얼굴 한번 갖다 놔봐. 한번 할게.
아니, 아이, 에이.
얼굴 한번 갖다 놔봐. 한번 할게.
아니, 아이, 에이.
우와.
그러니까 위에서 어, 아.
우와.
아, 위를 잡아놓고 모이면 짜는 거구나.
어, 그러니까. 아.
美味しい牛乳飲むために頑張って絞っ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はい、どうも。
え、大将から。
아, 어,
오.
아, 알았어.
아, 위에를 아, 피 뽑듯이. 아, 피 뽑듯이.
잡고 아래를 짜.
피를 피를 뽑아봤어?
아니 아니, 이게 사, 사람 피 뽑.
막 본인 피도 막 뽑고 그래? 피 뽑듯이 뽑으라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저 이게 난생 처음 해보는데요?
오. 오. 오, 잘 짜는데?
아.
어머.
아, 잘 나온다.
고맙네. 오, 생각보다 양이 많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殺菌して。
これ殺菌して。
아,
これこのまま飲めないんで、他で機械で絞った分を殺菌して、えー、バター作って、バター作って美味しい牛乳飲んでっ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지금 이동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만들러. 버터
じゃあ行きましょう。えーとですね、もう本当に簡単で、えー、これ一生懸命振るとバターになります。スタート。
아, 진짜로?
えー、日本の運動会の歌。
아, そうですね。 일본 운동회 노래.
運動会の曲。
아, 이게 운동회 노래예요?
이게 진짜 만들어져? 이게 분리가 돼서 이거는 무염 버터가 된 거고, 무지방 우유가 된 거.
이거는 이제 무지방 우유가
이 지방이 이거네.
한, 한번 마셔보자.
이거 무지방 무지방 우유.
어, 자, 건배.
아이고, 오래 사십시오. 화이팅.
어, 그래도 고소하네.
네. 아, 그래도 풍미가 풍미가 진한데요?
오이시 됐어요.
まあちょっと薄いと思ったんですけれども、いや意外に美味しいですね。これも。 지금은 분리가 된 거고 저거는 지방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오늘 짠 우유라고 하십니다.
와, 오늘 짠 우유를 오늘 먹는 거예요?
오늘 짠.
아.
아, 한국 우유 맛이랑 좀 다르네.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そういう
濃厚ね。
濃いですね。
濃い濃い。
濃いです。
はい。
아, 나 이런 맛 되게 좋아.
어, 바로 원샷 하셨. 바로 원샷 진짜 좋아하셔. 그러니까 생크림이 아닌데 약간 생크림 향이 싹 도는 느낌이네요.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어, 끝맛이 되게 고소해.
이게 지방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요.
음.
이거 마셨을 때보다.
음, 어, 아이스크림 같아. 아, 柔らかい. 아, 되게 부드러워. 음.
無塩バターはすぐすぐ溶けますね。このまま置いとくとすぐまた溶けちゃいます。
바로. 지금 입에 들어가면 입에서도 바로 녹아.
약간 크림치즈인데 훨씬 부드럽고 가볍고.
근데 지금 차가운 거잖아. 차가운데도 이렇게 발랐을 때 되게 부드럽게 발라지잖아. 우리가 보통 버터는 차가우면 좀 뻑뻑하게 이렇게 뭉개야 되잖아.
발림이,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 느낌 그대로 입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그냥 녹아 없어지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지. 가장 장점은 내가 엄청 노동에 의해서 얻어진 거라서 나는 한 톨도 못 남길 것 같아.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음.
프랑스 요리하면 또 버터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버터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버터를 만들어서 써볼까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을 했었는데 아, 이걸 직접 만들어가지고 이 버터 원물이 나오니까 이게 너무 신기하고.
그럼 이제 한국 가서 이제
<laughs> 원유만 구할 수 있으면 아, 얼마든지 흔들어서 할 텐데.
아, 원유만.
여, 옆에서 젖소 한 마리 키워. <laughs> 그 짜가지고 흔들어. 아, 진짜 맛있다. 야, 이런 버터 제공할 수 있으면 대박이지.
대박 나죠. 대박 나죠, 진짜.